안녕하세요. 유상민 목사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 잘 드렸습니다. 오늘은 교우들이 교회에 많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교회 근처 중학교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고 그로 인해서 자가격리 중인 학생들이 교회에 여럿 있습니다. 코로나 검사 결과 모두 음성 판정이 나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오는 29일까지는 격리 기간을 거쳐야 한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격리 중이니 다른 가족들도 교회 오기가 부담스러웠을 것이고 교회 근처에서 확진자가 나왔으니 또 다른 교우들도 선뜻 교회 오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교회에 폐가 되지 않을까 싶은 염려하는 마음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지난 한 주 내내 이 문제를 놓고 교우들과 함께 기도했는데 다행히 확진자가 나온 학교에서 집단 감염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무쪼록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시간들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어느 분 말처럼 교회에서 성도들이 다 모여서 예배 드리고 예배가 끝나고 나면 교우들과 서로 어울려서 수다 떨면서 솜씨 좋으신 권사님들이 해주시는 밥 먹고 싶습니다. 매주 해오던 대로 예배 후에는 아이들 모두 강대상으로 불러 올려서 한 사람 한 사람 기도도 해주고 싶습니다. 교우들과 자주 다니던 반나절 나들이도 다시 다니고 싶고 우리 교회가 자랑하는 성가대의 찬양도 빨리 듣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교우들이 다 같이 부담 없이 모여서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날이 곧 오지 않겠습니까? 또 우리가 그것을 바라며 기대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사사기 2장 11절부터 5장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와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모두 죽고 다음 세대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세대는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도 모르는 세대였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일어나자 이스라엘은 급격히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바알과 아스다롯 등 이방 신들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방신들은 모두 풍요와 다산을 약속하는 신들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아주 꼭 적합화된 그런 신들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기들 필요에 따라 형편에 따라 만든 신이니 그 지역에 얼마나 필요한 신이겠습니까? 사람들의 욕구에 딱 맞는 신인 것이죠. 그 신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했다고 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사실 아브라함 이후부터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항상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들이 우상도 섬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게 왜 그렇게 문제가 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면서 하나님이 더 이상 유일하신 하나님이 아닌 게 돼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많은 신들 중 한 분, 그런 분으로 전락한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많은 신들 중 한 분, 그런 하나님이 돼버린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을 향한 모욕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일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서 1장에 표현한 대로 사람들은, 그 당시 이스라엘은 썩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전락시킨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을 두고 볼 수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사사기서에 끊임없이 반복되는 그 패턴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사사기에서 반복되는 패턴, 그동안 몇 번 말하지 않았습니까? 죄, 심판, 회개, 구원. 이스라엘이 죄를 짓고 하나님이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고 그 심판이 힘들어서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구원해서 살만하면 또 죄를 짓고 죄를 지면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그 심판을 받으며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또 구원하시고 구원받아 살만하면 또 죄를 짓고 그렇게 <laughs> 그런 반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살만하면 항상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죄에 대해 심판하시고 심판으로 인해 고통스러운 이스라엘은 회개했습니다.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사사들을 보내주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십니다. 그리고 사사들이 다스리는 동안 이스라엘의 평화가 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평화롭고 살만하면 또 죄를 짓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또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은 회개하고 하나님이 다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그런 패턴이 사사기 내내 반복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이런 패턴이 세 번 <laughs> 반복이 됩니다. 정확히는 네 번 반복이고요. 구체적으로 세 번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사사도 세 명인데요. 최초의 사사였던 옷니엘, 왼손잡이였던 에훗, 그리고 여선지자였던 드보라, 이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 패턴을 한 번씩 하나씩 보면은요, 사실 이름과 지명만 바뀌지 똑같아요. 한번 볼까요? 첫 번째 패턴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사사기 3장 7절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다. 메소포타미아의 왕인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이스라엘을 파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8년 동안 구산 리사다임을 섬기면서 고통을 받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사사기 3장 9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했냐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 구원자를 세워주십니다. 그가 바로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입니다. 이 옷니엘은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과 싸워서 이깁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40년 동안 이스라엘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이 옷니엘이 이스라엘의 최초의 사사예요. 그래서 첫 번째 패턴입니다. 이상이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이 이야기하는 첫 번째 이야기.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이야기를 볼 텐데요. 사실 똑같습니다. 이름하고 지명만 바뀝니다. 두 번째 패턴에는 왼손잡이 사사였던 에훗이 등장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합니다. 사사기 3장 12절입니다. 똑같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다. 모압왕 에글론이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하고 이스라엘을 8년 동안 통치합니다. 그 8년 동안 이스라엘은 모압을 섬기면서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이 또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사사기 3장 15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똑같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기도를 하나님이 또 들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구원자를 세워주셨는데 그가 바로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었습니다. 에훗은 모압왕 에글론을 칼로 찔러서 죽이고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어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소집합니다. 그리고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해서 모압 사람 10,000명가량을 죽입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80년 동안 이스라엘이 평온합니다. 이상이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두 번째 패턴입니다. 첫 번째 패턴과 똑같잖아요. 사람하고 지명만 다른 거예요. 똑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패턴에서는 여선지자 드보라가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또 심판하십니다. 이번에는 가나안 왕 야빈이 철병거 900대로 이스라엘을 10년간 학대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이 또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사사기 4장 3절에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똑같죠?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한 구원자를 보내주셨는데 그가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였습니다. 여자였어요. 특이하게. 그래서 이 여자 선지자가 등장한 것에 대해서 여러 해석이 있어요. 그 해석 중에 하나가 남자들이 구실을 못했다, 이런 재미난 해석도 있습니다. 어쨌든 드보라가 등장을 합니다. 이 드보라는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과 함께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이끄는 철병거 900대와 그의 온 군대를 진멸시켜버립니다. 그 과정에서 야빈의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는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에게 죽습니다. 여기서도 여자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자 선지자, 여자 사사였고 또 야엘이라는 여자가 군대 장관 시스라를 죽이는 것이에요. 특이하지요? 여자, 여자. 그로부터 40년간 이스라엘이 평온했습니다. 이상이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세 번째 패턴입니다. 이 세 번째 패턴도 첫 번째와 두 번째 패턴과 사람과 지명만 달랐지 내용 전개가 똑같습니다. 이런 패턴이 사사기 내에서 최소한 12번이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패턴이 12번 반복이 되는데 그 중에서 6명의 대사사들이 등장할 때는 좀 더 자세하게 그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나머지 6명의 소사사들이 등장할 때는 많은 부분을 생략하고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오늘 본문에도 3명의 사사를 이야기했지만은 사실은 한 명이 더 나오잖아요.
이스라엘의 세 번째 사사 삼갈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 삼갈에 대해서는 뭐라고 기록을 했냐면은 그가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이스라엘을 구원했다. 이것이 전부예요. 삼갈에 대한 전부입니다. 다른 기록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삼갈의 이야기에도 사사기에서 반복되는 모든 패턴의 이야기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것이 12번 최소한 반복되는 것이고 구체적으로 좀 내용을 자세히 기록한 것이 최소 6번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사기 2장 11절부터 5장까지 말씀에 대한 길라잡이였습니다. 내일 읽을 말씀은 사사기 6장과 7장 말씀입니다. 가나안 왕 야빈과의 전쟁에서 크게 승리한 드보라는 승리의 노래를 부릅니다. 사사기 5장의 내용인데요. 그 내용이 시편에 버금가는 아주 아름다운 시입니다. 이 드보라의 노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중심에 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즐거운 헌신에 대해서도 아주 재미있게 기록을 합니다. 노래하는 것입니다. 특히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또 요단강 서쪽에서 기업을 받았던 므낫세 지파. 므낫세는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쪽과 서쪽에 다 기업을 받았잖아요. 그 중에서 요단강 서쪽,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므낫세 지파와 또 스불론, 잇사갈의 헌신에 대해서 노래합니다. 그 중에서 스불론과 납달리의 헌신을 칭찬하는데 사사기 5장 18절에 보면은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는 가나안 땅 제일 북쪽 지방에서 기업을 받은 지파들입니다. 근데 지금 드보라가 활동한 곳은 에브라임 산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중앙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북쪽에 있는 지파들이 이 중앙인 에브라임 산지까지 와서 헌신을 한 것입니다. 그것을 드보라가 높게 평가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드보라는 이들의 헌신을 칭찬하면서 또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 이 야엘이 시스라를 죽인 여자라고 그랬잖아요. 이 야엘의 개인적인 헌신도 칭찬하면서 노래합니다. 그런데 르우벤과 요단강 동쪽에 자리 잡은 므낫세, 그리고 단과 아셀. 그러니까 르우벤하고 요단강 동쪽에 자리 잡은 므낫세 반은 다 요단강 건너편 동쪽에 있는 지파고, 또 단과 아셀은 해안 쪽에 있는 지파예요. 단과 아셀은, 단은 특별히 이 에브라임과 접해 있었던 나라고, 아셀은 조금 더 위쪽에 있고 해안가에 있는 이 지역들을 차지한 지파들인데, 이들에 대해서는 책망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비겁하게 망설이거나 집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을 책망하는 노래가 이 사사기서 5장 15절에서 17절 말씀인데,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쉬운 성경에 이렇게 번역을 해서 기록을 했는데 이렇습니다. 르우벤 사람들은 어찌해야 할지 몰라 망설이고 있었다네. 어찌하여 피리 소리를 듣기 위함인가? 아, 다시요. <laughs> 제가 다시 읽을게요. 르우벤 사람들은 어찌해야 할지 몰라 망설이고 있었다네. 어찌하여 너희는 양떼 곁에 머무르고 있느냐? 양떼를 위해 부는 목동의 피리 소리를 듣기 위함인가? 르우벤 사람들은 어찌해야 할지 몰라 망설이고 있었다네. 길르앗 백성은 요단강 동쪽에 머물러 있었다네. 단 백성이여, 너희는 어찌하여 배에 앉아 있는가? 아셀 백성은 바닷가에 앉았고 그들은 시냇가에서 쉬는구나. 사실 너무 아름다운 <laughs> 그런 표현으로, 표현이라기보다 말 자체가 아름답게 이렇게 구사가 되어졌지만은 책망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들의 머뭇거림, 그들의 유유자적, 그들의 무관심, 이런 부분들을 책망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들은 망설였고 집에 머물면서 아무런 행동도 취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드보라가 그들을 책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말로 그의 노래를 끝맺었는데, 뭐라고 노래를 끝맺었냐면은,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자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사사기 5장 31절에 기록을 하면서 그 드보라의 노래를 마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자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은 변함없는 승리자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를 믿고 순종하는 자들도 언제나 승리할 것입니다. 마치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주를 신뢰하며 순종하는 자들도 그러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불신하면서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모두 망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드보라 노래의 결론이에요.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호와를 순종하는 자들이 승리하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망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그분에게 순종해야 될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고맙습니다.